오케이. 무전기랑 요거랑 요거 가자.
나 무전기 좀.
여기 위에 있어, 여기.
어. 오케이, let's go.
가자. 주한 한번 말해봐.
아,
아, 오케이, 들림.
브로당 거 위주로 하겠습니다.
주한 오른쪽 길 아예 없지.
없어, 없어. 저기 한 명 뭐 돌아다니는데? 저 뭐냐?
거미 있다고 알림. 거미. 주한 거미 위치 알려줘.
거기 지금 정우 너 오른쪽으로 코너 돌면 있다 바로. 어? 너네 다 간다. 싸워. 싸워.
정우 죽음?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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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주영아 그 와중에 배신 존나 빠르네 이 새끼. <laughs> 배신은 <laughs> 배신은 만티부.
뭐?
그 거의 가면서 터렛 조심하셈.
터렛 꺼줘.
꺼져. 야, 뭐 돌아다닌다. 야, 정우 니 앞에 뭐 돌아다니는데?
아, 그 바구.
터렛 좀 꺼줘.
껐어, 껐어. 껐다니까?
한 번 더 꺼줘, 한 번 더 꺼줘.
껐어, 껐어. 거기 뭐 없어. 야, 그 벌레 있는 쪽으로 가야 돼, 정우 내가 보기에는. 야, 거기 방에 뭐 있는데? 저 누구야? 방금 기다려봐.
아, 이거 그 뭐, 그 벌레임, 벌레 그냥.
아니야 말고 영환이 쪽 두 개. 하나 더 있어, 영환. 구석에 찾아봐. 뭐야? 하나 더 있는데?
어, 거의 클.
아, 먹었어. 가자 이제.
야, 지금 거인 나온 거 같아, 얘들아. 조심해. 뭐 쿵쿵거리는데?
이 맵 거의 안 나오고 개 나와. 조용히 해야 돼.
마중 나와 이주아.
아, 근데 나 지금 뭐 있는 거 같아. 꺼져. 안 보고, 안 보고 돼. 야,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? 뭐야?
씨발.
뭐야?
오 씨발.
어? 어?
우와 씨발.
알려줘.
뭐야?
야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
아, 문 열어, 문 열어, 씨발년아.
문을 왜 닫았어?
문 열어, 문 열어.
야, 문 닫아, 문 닫아!
아니, 문을 왜 닫았어? 누구야 이거?
미안.
아, 문 열어.
주한이는?
나 있어, 여기.
몰라?
있어.
야, 나 버그 걸려가지고 나 템이 안 내려와.
아, 와.
템이 안 내려놔줘.
일단 올라가. 아, 주한이가 투명이었지?
나 있어, 나 있어.
야, 왜 투명이야, 얘?
어, 한 명 없는 줄 알았어. 아, 버그, 버그, 버그. 어, 저기 뭐야, 근데?
몰라. 아니, 뭐 쿵쿵거리는 소리 들리길래.
아, 거인이 저거였구나. 어, 개신기하다. 많이 먹었다, 그래도 우리.
마징가 제트던데?
나 이거 템이 안 내려놔줘.
G 아니야? 안 돼?
맞네.
아, 배급, 아.
응.
다른 거였는데. 원래 다른 거였는데.
<laughs> 야, 버렸어. 298원? 그러니까 또 주한이가 행정병 잘하네.
조금만
아, 근데 재미없어, 행정병.
가자.
나 들어가야겠다. 야, 이번에
하던 거 해야 돼, 사람은.
익스 가자, 그냥.
육농이 나, 육농이 그럼 행정병이.
하던 거 해라.
나 하다가 화내는 거 아니야?
아니, 뭐, 화낼 게 있나?
늘 화냈는데, 뭐.
아, 익스펠이구나.
이거 망라죠, 망라? 잘 와야죠.
삽줘, 삽. 삽줘.
근데 이주환 안 보이는데 같이 갈 수 있어?
주한이 혼자 다니면 되지 뭐.
나
삽줘.
삽? 삽, 오케이.
혼자 다닐게.
Thank you.
보여도 의미는 없음.
<laughs> 개식.
맞긴 해.
<laughs> 다시 앞에 무전기 다닌 거 개웃기네.
초짜트 삽 들고 다님.
아까 사보로 거미 잡았다 영환.
영환이 근데 버리고 그냥 도망가던데? 이 새끼? 폐급이야 이거 진짜. 영환이 은근 겁쟁이라니까?
이제 후문으로 간다.
닥쳐.
뒷담하지 마라.
아 이제 막 못 가겠어. 그 대가리 찍은 것 때문에.
왼쪽 길 없고 조심히 가야 될 것 같아.
어?
아, 시끄러.
어?
오씨, 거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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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
야 씨발. 야 나 무기 없는데?
자, 잡아, 잡아, 내가 잡을게, 내가 잡을게.
앞에 뭐 있는데? 앞에 개거대한 뭐가 있는데?
거미랑 슬라임 있어.
오케이, 슬라임이랑 거미. 거기 아무것도 없어. 그냥 백해. 님 아무것도 없음 그쪽에.
야 코어 발견.
여기 내 쪽 길도 없어?
코어 발견.
아, 만쌤 쪽에 아무것도 없음.
여기 코어 있어 코어.
아, 만쌤 그거 쭉 가보세요. 쭉 가보세요. 쭉 가보세요. 거기 그쪽으로 쭉 가보세요. 있음 뭐 있음 뭐 있음 하나 있음.
이거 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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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어야 코어야.
오케이 오케이. 그쪽으로 가면은 슬라임 점점 오는데? 그 정우 아까 있었던 데 가봐. 왔던 데. 아, 거기 코가 있구나.
아 코어 있어가지고 이거 나중에 뽑으려고.
어어어. 만쌤 거기 아무것도 없어요.
야 정우 우리 이제 따로 오는데? 잠깐만.
씨발 슬라임.
왜요?
야 여기 여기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저기 뭐 왜 두고 옴? 그 밑으로 가보세요.
이거 거미 한 번만.
아니, 그쪽 말고 반대쪽으로 가보세요. 반대쪽으로. 반쌤, 반대쪽으로, 반대쪽으로.
일부러 한 거야, 일부러.
반대쪽으로. 아니, 그쪽 말고, 그쪽 말고, 그쪽 말고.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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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아니, 일부러 한 거예요.
반대. 아, 일부러 한 거임? 아, 오케이. 여기 하나 있어요.
내가 거미 잡기 무서워.
쭉 가면 하나 있어요. 아, 제가 목소리 구별이 안 돼가지고 적은 줄 알았음. 일부러 한 거임. 거기 아무것도 없음. 거의 막혀있음. 앞으로 가, 그냥 가.
이래라. 이래라.
두더지 그 쭉 가보면은 거기 없어. 뭐 없어. 거기 없어.
내 앞에 슬라임 있음 지금.
선생님 거기 그거 아무것도 없어요. 거기. 지금. 거기 돌아가는 중. 슬라임 유인 중. 정우 죽었네.
왜 죽음?
니 뭐 먹냐? 거미한테 죽은 듯?
야, 너 더 먹을 거야?
어.
나 뽑기 한다.
높게 하는 듯?
그럼 코 뽑는다 그러면?
뭐 뽑고 가죠?
아. 어이.
갑자기야, 씨. 얘 건담 안 나오냐, 이번엔?
다른 게 나올 거거든.
응?
아직 2시도 안 됐구만 뭘.
저건데 왜 거미한테 지냐, 이제? 아까 거미 이겼는데.
퇴물이야 그냥.
<laughs> 그니까.
이걸 거미한테 죽네.
분대장 녹견 떼야 돼. 저거 시체는 어딨냐?
기체는 어딨지?
저거 템 내가 가지고 왔어.
시체 가, 그냥 이거 하면 돼. 기다려보세요. <laughs> 김밥 한 줄 나왔네, 그냥.
뭐야, 이거?
정우,
뭐임, 이거?
정우 씨.
저거 뭐 이불 속에 들어갔는데?
<laughs> 포근하겠노.
더 안 가도 되나?
오,
연문은 안 갈 거야?
연문 갔다 온 거든 난?
팔자, 이제.
그래?
난 항상 연문으로 가.
팔러 가자.
배신자 같은 놈.
갑니다요.
가자. 돈 돼, 이거 근데? 돈 안 되잖아.
네네네네.
어두운 게 좋다.
야, 어둠의 자식들.
이 돈이 어떻게 돼?
안락하네.
250원 아니야?
400원이라고, 지금.
나 왜 220원으로 나와?
나갔다 와서.
아, 그래? 아.
나 249원으로 보임.
그러니까 나도 전순이 폐급짓 한 거 같은데 또?
안녕하세요.
아니, 10이라고 돼 있잖아, 10. 함선 안에 406개, 6,
아, 그러네.
야, 근데 거미가 벽
6개가 있다고.
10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 말하는 거 아님?
타고, 그러니까 이걸 팔면 이걸 10 이걸 팔면은 이제 상대량 채워지지.
어, 그런가?
이제 팔아야지.
팔면 250원밖에 안 난다니까?
아니 406원 있는데?
저 10원 지금 배에 있는 돈 말하는 거 아니야? 406원?
배 안에 있는 이거 다 합쳐가지고 400 다 팔면 406원이 나온다는 거.
아, 그래? 아, 배 돈이 아니구나.
아.
응.
야, 전등 두 개인 거 까리한 거 봐라.
아니, 거미가 막 벽 타고 오는데 이거 어떻게 잡아?
너도 벽타.
<laughs> 벽 타고 와가지고 막 그냥 죽던데?
야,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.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. 아, 누르지 마셈.
뭐에 프로다.
아,
캐리.
평균이다.
가자 이제. 여기까지?
여기까지.
으흠. 나 내일 학교 가야 돼.
재밌었다. 주한이도 잘 가고.